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애동제자 천선암 정옥보살입니다. 예, 건강하셨어요?
네.
예, 돼지띠 하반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예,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예, 25살 을해생입니다. 예, 을해생님 분들 중에서 좀 이렇게 고집이 세신 분들이 좀 있으신가 봐.
<laughs> 네.
<laughs> 고집이 세서 자기가 어떠한 그런 뭐 확고한 뭔가가 있으면은 남의 말 절대 안 듣는다고 하시네.
네.
근데 이런 고집도 참 이 고집다운 고집 제대로 부리면 이거 참 좋은 거거든요.
그렇죠.
예, 근데 이렇게 어느 때는 좀 남의 말도 조금씩 좀 들었으면 합니다. 예.
똥꼬집이 문제인데, 똥꼬집.
<laughs> 예, 혹시 이제 지금부터라도 뭐 내가 어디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있고 아직도 공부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. 그럼 만약에 공부하신 분 과를 갖다가 내가 옮긴다라든가 아니면 직장이 됐든 뭐가 됐건 간에 내가 지금 하던 데에서 움직이려고 하시는 분들은 예, 그냥 지금 있는 그대로가 낫다라고 하십니다.
네.
예. 머리 아픈 일 많이 생기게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. 예, 여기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. 머리 아픈 일 본인이 만든다고 하시니까 예, 어디 가서 술을 드시거나 아니면 친구 간의 다툼 이런 것들, 예, 가족 간에 좀 약간 또 티격도 있다고 하시네.
네.
예, 예, 그냥 제자리 있던 곳에서 계시는 게 낫고, 예, 구설 시비가 딴다고 하십니다. 예, 그러니 그런 것 좀 조금 조심하시고, 예, 그러면은 크게 문제 될 것 없고, 예, 아까 고집 세다고 하셨던 거, 네, 할아버지 할머니께서, 예, 고집 조금만 내려놓으세요. 그러면은 또 안 보이던 것도 보일 거예요. 분명히 못 들었던 것도 들리고, 예, 도움이 좀 되셨으면 합니다. 그래서 하반기 때, 예, 재정리, 예, 올 1년을 내가 어떻게 보냈나 잘 생각하셔서 늦지 않으셨으니까 혹시라도 나한테 부족한 게 있다면은 예, 제대로 또 마무리도 한번 잘 해보세요. 예. <laughs> 37 계생입니다. 37이면 뭐 한참 일할 나이죠. 한참.
그렇죠.
응? 직장이라면은 상사, 아니면 어디 뭐 매장이나 어디 뭐 이제 어디 뭐 다른 뭐 부서에서 어떤 일을 하면은 그 윗사람이 자꾸 이렇게 뭐라 그래, 이렇게 내리 찍는 그런 것들이 있다고 하시네.
네.
이렇게. 그래서 상사가 됐든 아니면 주인이 됐든 이런 사람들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계시는 것 같아요.
네.
네. 그래요. 하반기 때 이런 거 잘 넘기시라고 합니다. 예, 좀 힘드셔도 조금 참다 보면은 그래도 좀 좋은 날 있을 거라고 하십니다. 그걸로 인해서 내가 뭐 직장을 막 확 옮긴다라든가 아니면 그분들이랑 맞상대해서 만약에 내가 뭐를 한다 그러면은 몇 배로 나한테 안 좋은 것이 온다고 합니다.
네.
그렇게 해서 나한테 어느 정도 이익이 된다라면 그렇게도 해볼 만한데, 예, 그런다고 하십니다.
네. 네. 예.
그래서 힘드시더라도 좀 앉은 자리에서 계신 게 좀 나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예, 이동수는 지금 좀 막혀 있고요. 만약에 집을 옮기신다라든가, 예, 그거는 11월 달, 예, 그 정도의 집을 옮기시면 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이거는 예, 생년월일 난시에 따라 분명히 다 틀립니다. 틀릴 수 있어요. 예, 이거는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운전 중에는 항상 집중해서 졸지 말라고 하십니다. 예, 조금 사고수가 좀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좀 조심 좀 하시고 졸릴 때는 좀 자다가 아무래도 단 10분이 됐든 이게 자다가 가시는 게 괜찮아요. 예, 자동차 사고수가 좀 있다고 하시니까.
음.
예.
다리 어깨가 조금 많이 아프실 거라고 합니다. 예, 이런 거를 대체해서 좀 다리가 좀 아프다 그러면은 뭐 좀 다리 좀 스트레칭도 하시고, 예, 어깨 같은데 그러면은 좀 이렇게 뭐 마사지도 잠깐씩들 받고 해서, 예, 좀 충분한 휴식을 하고 좀 그러면은 이런 것도 쉽게 나을 수 있죠. 예, 요거 잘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알려주신 대로 <clears throat> 후반기 때는, 예, 조금만 참고 조금만 내려놓고 이러다 보면은, 예, 크게 손해볼 일은 없다고 하십니다. 예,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예. 39 신해생입니다. 죄송합니다. 49입니다. 이 사고수를 지금까지 보여주셔갖고 39이라 그래서 49 신해생입니다. 뭐 이 나이에도 분명히 공부하시는 분들은 계실 거예요. 공무원 시험 앞두고 계신 분들 공부 더 열심히 하시라고 하십니다.
네.
열심히 공부하시라고. 예. 여기도 다 이유가 있겠죠. 열심히 하면은 뭐 그런 거 있죠.
네.
예, 예. <laughs> 공부 열심히 하시라고 하십니다. 다른 사람들 때문에 시비구설에 말려서 잘못하면 관재까지 가신다고 하십니다. 하긴 하반기 때 사람들 많이 또 모이죠. 뭐 한다 뭐 한다 해서.
그렇죠.
그럴 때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본인이 뭐 어떤 저기가 아니라 남들 하는데 같이 있다가 괜히 이렇게 같이 뭉쳐서 그런 거 있나 봐요. 예, 조심하세요.
네.
이제 무언가를 하려고 계획하고 계셨던 것들 뭐 있으면은 하반기 때까지는 계획 제대로 잘 됐나 그거 확인까지만 딱 하시라고 합니다. 아직은 그 이제 저기 뭐 행동에 옮기시지 말라고 하십니다. 그 갖고 계시라고 하십니다. 계십니다.
직장, 뭐 내가 있는 자리, 뭐 조금 승진? 예, 그런 게 들어와 계십니다.
네.
예, 이것도 이럴 때 잘 하셔서 남들한테 또 부러울 정도로 또 승진되셔서, 예, 승진은 잘 잡으세요. 그리고 하시던 거 계속 열심히 잘 하셔서, 예, 기해년 하반기 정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. 예, 몇 달 안 남은, 예, 기해년 잘 좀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61세 기해생입니다. 성격이 많이 급하신 분들이 많으신가 봐. 성격대로 막 행동이나 말 이런 거 해서 사람한테 어느 땐 따돌림도 받고 뒤에서 말들을 많이 이렇게 하신다고 하십니다. 예, 뭐라 그럴까, 참다 못 참아서 욱해서 하는 말들 있죠.
<laughs> 네.
예, 그런 거 좀 조심조심 좀 해서 남들 입에서 오르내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그거 좀 조심하시라고 하십니다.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좀 욱하는 성격 그거는 조심하시라고 말씀해 주셨는데, 또 <clears throat> 남들이 하지 못하는 말을 이분들이 또 대신 또 해주는 말도 있대요. 예, 그러니까 이거를 잘 정리해서 해야 돼. 5가지를 욱해서 하고 싶은 말 두 마디로 줄이세요. 두 번으로. 응? 두 번으로 줄이시면은 거기에 장단점, 남한테 야 진짜 쟤는 정말 그 얘기해서 우리가 하고 싶은 말 쟤가 다 했어 이거고, 하나는 조금 그래도 한 번이니까 좀 봐주실 거예요, 다른 분들이. 예, 이거 잘 참고하세요.
네.
예, 재밌게 알려주시네요, 할아버지 할머니가. 예, 이게 돈이 꽉 막혀 있었던 것들이 그래도 이게 조금 풀리신다고 합니다. 아주 좋으니.
네.
이 금전이 조금씩 크게 여유는 안 돼도 이제 조금 풀린다고 하십니다. 아, 참.
자, 이렇게 또 돈이 또 조금씩 회전됐을 때 남들한테 기분 내갖고 돈 이렇게 풀렸다고 해서 바깥으로 이렇게 팍팍 기분 낸다고 이렇게 절대 쓰시지 말라고 하십니다. 또 이런 게 있잖아요. 막혔던 돈이 또 탁 저게 되면 막 기분 난다고, 야, 뭐 우리 뭐 한번 할까, 아니면 나가서 아유 정말 그동안에 고생했는데 나가서 쇼핑 한번 해볼까?
음. 네.
예, 이러면은 그 들어온 돈도 금방 또 바닥난다고 하시니까, 예, 이렇게 돈 들어올 때 또 관리 잘 하셔서, 예, 자신을 위해서 아예 안 쓰라는 건 아니에요. 조금만 적당하게 쓰세요. 예.
네.
고생했으니까 조금은 쓰셔야죠. 남의 말 듣지 말라고 하십니다. 혹시라도 누가 뭘 하자고, 누가 뭘 하자, 야 누가 어디 어디 뭐 좋은 거 있는데 이거 한번 보러 갈래?
네.
이래가지고 그거 잘못 가서 보면은, 예, 분명히, 예, 여기 사기당할 일 생기실 거라고 말씀하십니다. 꼭 조심하세요. 예. 건강은 심장 쪽 조금 관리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심장 쪽. 자, 61세. 지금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말씀하신 이 나이에 지금 공부하시는 분 계셔요. 예, 지금 바로 또 공부요.
네.
끊지 마시고 꾸준하게 하시라고 하세요. 이 공부는 꼭 지식을 쌓기 위해서만 하시는 게 아니라고 하셔. 예. 이 공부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 공부 이어가시라고 하십니다. 예, 좋은 거라고 하십니다. 예.
네.
예, 아유, 또 이렇게 공부하시고 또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네. 예, 오늘 돼지띠 하반기에 대해서, 예, 말씀드렸습니다. 예, 예, 하반기 때는 조금씩들만 좀 조심하시고 하면은 뭐 크게 나쁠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혹시라도 금전이 들어왔을 때는 그 돈 관리 잘 하시고, 예, 그리고 항상 건강 챙기시고, 예, 하반기 때 열심히 노력하셔서 마무리들 잘 짓고, 예, 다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예, 천선암 정옥보살이었습니다. 예, 건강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